겨울 추위를 녹여줄 우리 이웃들의 따뜻한 이야기를 전합니다. 브라보마이라이프 이혜진입니다. 그리고 저와 항상 함께하는 동행이죠. 한정선 씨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정선입니다.
네, 정선 씨, 이번에는 뭐 찬바람을 뚫고 멀리 강원도까지 가셨다면서요?
네, 산 넘고 물 건너서 된장녀를 만나고 왔어요.
네? 된장녀요? 아니, 된장녀라고 하면 뭐 좀 사치를 즐기고 허영심이 많은 그런 여자를 말하잖아요.
아, 그런 된장녀는 아니고요. 깊은 세월의 향과 맛이 배어있는 그야말로 명품 된장녀를 만나고 왔습니다.
네, 별명부터 예사롭지 않은 이분, 과연 어떤 분일까요?
강원도 태백에는 이백여 개의 항아리를 가진 그야말로 항아리 부자가 있습니다.
안 들어가게 하.
간장, 고추장, 된장 같은 우리의 전통 장맛을 연구하고 만드는 요리 연구가.
맛있어요. 좀 나와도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주인공 허진 씨입니다.
와, 장독대가 북적이네요. 이분들은 누구시죠?
네, 허진 씨의 전통장을 사기 위해 일부러 태백까지 찾아온 손님들이랍니다.
화분이 어디야?
요즘에는 파는 장 많잖아요. 장공장도 많고. 근데 먹어보니까 옛날에 엄마들이 집에서 주시는 장 그 맛이에요.
장맛이 소문이 나면서 허진 씨는 팔 년 전 이곳에 식품회사를 차리고 본격적인 판매를 시작했는데요.
담는 거라도 조금 더.
전국에서 찾아올 정도로 명성이 자자하답니다.
네, 안녕히 가십시오.
그만큼 인정을 받았다는 얘기겠죠?
예, 예. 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이게 장을 담아놓은 지 몇 년 됐는데 지금 맛이 어떨까 하고 지금 검사하는 중이에요.
아, 그래요?
음.
맛이 진짜 궁금한데요?
네, 제가 조금 드릴 테니 좀 한번 맛을 좀 봐주세요. 내년쯤 가면 좀 많이 싱거운데.
음, 어머!
괜찮아요?
네, 너무 맛있는데요?
이게 아직 일 년은 더 숙성이 돼야 돼요. 이게. 기존 가장 맛있는 맛이 절정에 오른 게 삼 년산인 것 같아요.
선생님, 된장녀라는 말 아세요?
그거 싸가지 없다는 말 아닌가요? 나 그런, <laughs> 그런 걸로 들었는데. 근데 여기 사람들 보통 그 이렇게 사, 뭐 희극 같은 데를 보면 그런 말이 나와요. 근데 나는 나를 보고 된장녀라는 거 너무 좋아해요.
내가 보기에는 진정한 된장녀가 여기 계신 것 같은데요.
아, 어디 나서면 저분은 된장 만드는 분이다. 뭐 이렇게 하면 아이고 알아봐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하고 악수라도 한 번 더 하게 되고 인사 한 번 하게 되고. 저희 자랑이죠. 한국에서 이뤄낸 자랑. 아, 우리 터자 그저 그만 그저 그만. 좋습니다.
아싸!
아싸.
여보, 택배 주문 들어왔다.
아, 진짜 뭐
된장 네 개, 고추장 네 개, 간장 네 개, 청국장이 네 개.
종이에다 써주세요. 우리 대박 날 일만 남았네요.
예.
그 종이에다 좀 써서 주세요.
아, 남편은 안에서 일하고 계셨네요.
네, 준비하고 계세요. 예.
네, 허진 씨는 남편 조상록 씨와 함께 회사를 운영 중인데요. 요즘엔 인터넷 주문이 많아 이렇게 택배 포장하는 일도 중요한 업무 중 하나랍니다.
외국으로 가는 것도 있어요. 제가 그래 영국도 붙여봤고 일본도 붙여봤고 그래요.
그래요? 아니, 하, 한국에서, <laughs> 저, 한국에서만 하는 게 아니고?
예. 음. 뭐 많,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외국에 계시는 우리 동포들이 그래도 옛날 맛이 그리워서 그리 하시는 분들도 있고.
와. 네.
대한민국 어저께 날 보고 오늘 아침에는 된장찌개.
이제는 해외까지 이름을 알렸지만 처음엔 어려움도 많았다네요.
야, 정말 어려웠어요. 이게 만들기는 만드는데 한 해 이거 두 항아리 세 항아리도 못 팔았어요. 지금 살아가는 게 힘들다고 막 퍼가지고 뭐 키로에 오천 원 뭐, 뭐 이렇게 또 날렸으면 그게 또 나갔겠죠. 싼 맛에. 근데 그거를 그래도 그리 하지 않고 그거를 그냥 그 맛을 유지를 시키면서 더뒀던 게 그게 사람들한테 뭐 와닿지 않았나 싶어요. 너무.
서두르지 않고 기본을 지킨 게 허진 씨의 장맛을 널리 알린 힘이었군요. 와, 강화도는 또 무슨 일이시죠?
아니, 아니 안 먹어.
개업을 앞둔 한 탈북민의 식당인데요.
비린내를 한번 뽑아내고 찬물에다 한
요리 비법을 전수하러 왔답니다. 허진 씨는 전통장을 만드는 장인이자 이름난 요리사이기도 하죠.
선생님은 좀 유명하신 분이라 예를 들어서 좀 일찍 와서 빨리 좀 성공하셨고 거기에 대해서 좀 많이 배우고 싶어가지고.
네.
전혀 출장 요리밖에 나는 다녀본 적이 없이 식당이라는 경험도 없이 해놨어. 나도.
창업의 어려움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도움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갑니다.
해, 해놓고 보면 요리가 재밌어. 이게.
요리는 예술이에요.
예술하는 요리사로 변신한 허진 씨.
여기다 이제 들기름만 한 방울 떨궈서 그래 쓰면 돼.
네.
와, 반찬 만드는 법 하나까지도 정말 꼼꼼하게 알려주시네요.
싱겁나?
알칸
자신의 경험과 손맛을 나누는 것이 그녀에겐 큰 보람이라고 합니다. 허진 씨가 요리사로 활약하고 온 사이
고생 많습니다.
남편 상록 씨가 미리 콩을 삶아놓고 아내를 기다리고 있어요.
뭉개면 잘 깨지고 선선할 때는 청국장이 최고잖아요. 그래서 또 청국장을 만드는 거예요. 우리 북한 말로는 썩장.
장 담그는 겨울은 부부에겐 가장 바쁜 시기인데요.
원래 뒷바라지 그거 해야 돼요. 둘이서 해야지 그게 맛이 나오지. 혼자서 해갖고는 그 힘들어요, 사실상.
외조해주는 남편 상록 씨를 만난 게 꿈만 같다는 허진 씨.
일하는 작업복 차원하면 괜찮았다니까.
그냥 작업복 차림도 멋있었어.
예. 첫인상이 괜찮았어요. 좋았어요. 예.
아, 이 사람은 진짜 배우 같다 하는데 뭐 건강하다 하지 생긴 게 배우 같지 뭐 뭘 뭐 더 말할 게 있겠어요. 그냥 뭐 그냥 오케이.
올해로 십일 년째 장마처럼 진한 사랑으로 부부는 같은 길을 함께 걸어왔습니다.
내가 요만큼이라도 된 데는 전적인 남편이 전폭 지원 때문에 된 거예요. 끝내 이 길로 끝까지 가라고 자꾸 그래주니까 그래도 지금 오늘까지도 아직도 공부 못 끝나고 계속 이래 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은 나의 보물 일 호.
천연기념물.
<laughs>
사랑꾼 부부가 만드는 된장맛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어, 이 된장녀의 정체가 탈북 일 호 된장명인 허진 씨였네요. 아니, 이분은 뭐 티비에도 자주 나오는 유명 인사시잖아요.
예, 티비의 요리 경연 프로그램에 북한 대표로 출전해서 큰 인기를 끌었죠.
그러니까요. 뭐 요리사로도 명성이 높지만 아무래도 허진 씨는 이 된장, 고추장 같은 장 전문가로도 잘 알려져 있죠. 그런데 탈북 후에 된장을 만들게 된 특별한 사연이 있다면서요?
네, 이십 년 전 돌아가신 어머니 때문인데요. 생전에 병환으로 누워 계실 때 그렇게 드시고 싶어하던 음식이 바로 된장국이라고 합니다.
아, 어머니가 평상시에 이 된장국을 좋아하셨나 보네요.
네, 하지만 생활 형편이 너무 안 좋아서 집안에 된장 한 숟가락이 없었다고 합니다. 어렵사리 구해가지고 갔는데 이미 어머니께서는 돌아가신 후였고요.
네.
그게 한으로 맺혀가지고 한국에 정착한 후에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이 된장을 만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네, 허진 씨 기억 속의 된장에는 또 그런 가슴 아픈 사연이 있었네요. 어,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으로 시작한 전통 장. 그런데 아무래도 어, 북한과 남한의 맛이 좀 달라서 처음에는 애먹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실제로 북한식 고추장은 거의 판매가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원인을 분석해 본 결과 북한보다 남한의 고추장이 훨씬 달았고요. 그때부터 명인들을 쫓아다니면서 장맛을 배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꿀이 가미된 남한 사람들의 입맛에 꼭 맞는 지금의 명품 고추장을 탄생시키게 된 거죠.
네, 그렇게 성공하기까지에는 그런 실패도 뒤따르는 법이죠. 어, 그런데 얼마 전에는 또 경사스러운 소식이 있었다면서요?
네, 지난 시월 달에 한국외식협회가 마련한 명인 시상식이 있었는데요. 거기에서 허진 씨가 발효 명인으로 선정됐다고 합니다.
와, 장인 중에 장인으로 뽑혔다는 거잖아요. 저도 이 자리를 빌어서 축하 인사를 전하겠습니다. 된장 명인이자 발효 명인으로 그 실력과 맛을 인정받은 허진 씨, 오늘의 그녀를 만든 남다른 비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함께 만나보시죠.
곶감 만드느라 분주한 허진 씨.
누구세요? <laughs> 어떻게 이런 먼 길을 나오셨대요? 아이고, 참 항상 대표님 덕을 내가 너무 많이 봐서 미안해 죽겠어요.
어, 아주 반가운 분인가 본데요.
네, 양봉을 하고 있는 오랜 지인이랍니다.
도람탕 이때만 이걸 하나 가져가서 고추장을 만드는데 처음에는 이 사람 돌았나 정신이 잘못됐나 하는 생각이 막 나더라고요. 그게 꿀이 한 도람과 돈이 엄청 우리도 알잖아요. 그거를 갖다가 요만큼만 줘도 내가 해볼 수 있을 텐데 그래도 사람을 믿고서는 그렇게 한꺼번에 끓여준다는 게 진짜 너무 고마워서.
아니 그 당시에는 그러면 또 내 재료 들어갔으니까는 제 아는 분들한테 또 이걸 또 홍보해드려.
음.
그분들은 또 한번 드셔보면 아 또 평생 고객이 되고. 그래 이게 서로 윈윈이 되다 보니까 지금은 크게 홍보를 안 해도 그분들이 알아서 다 홍보를 해주시더라고.
내가 뭐
예전에 허진 씨가 고추장에 단맛을 내는 문제로 고민할 때 선뜻 꿀을 내어준 정말 고마운 분이랍니다.
아, 이게 다 한번 섞어서 먹어보고 싶어.
와, 거침없이 고추장을 섞으시는데요?
아, 그럼 해봐야지. 금방 하는 게 영감이야.
아니, 재료만 봐도 요리가 떠오르시나 봐요.
도깨비 방망이야.
<laughs> 예.
한번 먹어봐요.
순식간에 뚝딱 만든 고추장 간무침. 과연 어떤 평가가 내려질까요?
밤에서 단맛이 딱 나오니까 그 물이 너무 맛있어. 아주, 아주 감칠맛 난다 그래나? 고추장 같지 않아요?
그렇죠.
응.
무슨 소스 같죠.
응, 뭐 소스 맛이야.
요리 연구가답게 정말 쉼없이 맛을 연구하시네요.
음. 그러니까 여기 입맛하고 또 내 입맛하고 똑같은 거는 아니잖아요. 사람이 입이 뭐 맞아야 사 먹으니까 그거를 맞추는 게 아직도 숙제가 많이 남아 있어요. 죽을 때까지 숙제죠. 내가 힘이 모자라서 못 만들 때까지 그냥 숙제.
잠시 숙제를 내려놓고 부부가 외출을 나왔습니다.
전통시장이네요. 아, 장 보러 나오셨군요.
이거 두부 하나 하고 그 버섯, 아, 저 버섯을 좀 이거요? 예, 요 두 가지를 조금씩.
제철 식재료가 넘치는 전통시장은 요리 연구가인 그녀에겐 보물 창고 같은 곳인데요.
<laughs>
워낙 단골이다 보니 상인 중엔 허진 씨를 모르는 분이 없더라고요.
고맙습니다.
너무 정이 많으셔갖고 누가 이렇게 저가시는 분이 없어요. 싫어하시는 분이 없고 음. 전부 다들 이분들을 저가시면은 전부 다 이렇게 좋아하셔.
함, 함경도. <laughs> 그거 아는데 그런 분위기가 아예 없는 거야. 나 맨날 그거 하나도 못 느끼고 살았어. <laughs> 된장 그거 잘 됐으면.
잘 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시장에서도 유명 인사시네요.
집에 돌아오자마자 허진 씨가 음식 준비에 여념이 없습니다.
나를 알게 모르게 뒤에서 많이 응원해주고 이렇게 밀어주고 하신 분들, 도와주시고 하신 분들한테 좀 제대로 된 밥 아직 한 끼 제대로 해드려 본 적이 없어서 항상 미안했는데.
지인들을 초대하신 모양이네요. 모처럼 실력 발휘 좀 하시겠는데요.
왜 이렇게 실증을 안 느끼는가 하면 우린 데서는 재료가 없었잖아요. 있었기야 있었지. 있었는데 이렇게 여기처럼 아 내가 오늘 뭐 닭 삶고 싶다 하면 닭이 가서 뭐 돈만 내면 펄컥 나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생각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재료가 푹푹 나오니까 자꾸 하고 싶은 거예요.
팔 년 전 남편의 고향인 태백에 정착한 허진 씨. 그때부터 장 담그는 데 필요한 식재료도 대주고 물심 양면으로 도와준 이웃들이 있는데요. 그분들을 위해 허진 씨가 기쁜 마음으로 준비한 음식입니다.
정선 기자님, 요거 좀 도와주세요.
야, 알겠습니다. 아, 어, 뜨거워.
안 뜨거워.
와,
와, 진짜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데요.
멋있게 차려놨으니까 빨리 오세요. 오빠, 오빠 이쪽으로.
드디어 기다리던 식사 시간.
아, 이름이 나오고
예, 감사합니다.
이름이 평양 온반이에요, 이게.
온반?
예.
평양 온반.
와, 이게 평양 온반이에요?
예.
다들 평양 온반은 처음이라는데 어, 아주 잘 드시더라고요.
맛없다 해야 되는데 맛이 있으니까 맛없다 소리가 안 나와요.
네.
맛없다 하고 싶은데.
아, 냉정하게 평가를 하고 싶은데. <laughs>
그래도 요즘 집에 잘 안 가요.
매워서 말을 못하겠네.
이분들이야말로 허진 씨의 든든한 지원군이랍니다.
고추장 조금 맞잖아요. 그래도 어려울 때 나 좀 도와줘 하고 손 내밀 수 있다라는 게 그게가 진짜 큰 재산이에요.
음, 좋은 인연 덕분에 허진 씨 장맛이 더 깊었던 거네요.
다시 일터로 복귀한 허진 씨. 본격적인 장 담그기에 앞서 꼭 해야 할 숙제가 있다네요. 바로 신제품 개발입니다.
새로운 고추장을 만드시는군요.
도대체 뭘 하시길래 그렇게 정밀하게 막 아니 하고 그러세요? 뭘 적고 계세요?
이게 지금 강황 고추장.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나밖에 없는 고추장이 되는 거든.
아, 아, 그래요?
점 육.
면역력에 좋은 강황과 고추장의 만남이라 실험 정신이 대단하신데요.
야, 이게 무슨 맛이 나올지 진짜 궁금하네.
노란 강황을 넣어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은 고추장을 만들겠답니다.
내 강황 냄새가 나지 안 나네.
강황맛 나는데 뭐 왜?
백 그램이었는 게 맞겠다.
새로운 재료를 넣어 맛을 낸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도전의 결과가 정말 궁금하네요.
이제 됐네. 뒤집읍시다.
다행히 강황 고추장은 대성공이랍니다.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에 힘입어 허진 씨의 새로운 분신이 탄생했습니다.
우리 법에 자식도 태어났습니다. 저는 이게 항아리 속에 항상 이거를 내 마음을 묻어놓고 있는데 이게 내 한 사람이 이거를 긴 기다림 시간을 기다려, 발효 시간을 기다려주면 먹는 사람들이 마음도 뿌듯하고 그 사람들도 먹는 사람들도 맛있으니까 기분이 좋을 거 아니에요. 그런 마음을 항상 묻어놓고 있는 거지. 나의 미래는.
허진 씨의 미래가 담긴 강황 고추장. 일단 주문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잘 팔리는 장맛을 유지만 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걸 또 이렇게 연구하시네요.
네, 보다 체계적인 음식 연구를 위해서 늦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대학에 들어가서 호텔 조리학은 기본이고요. 약용 식품학과를 전공했는데요. 맛은 물론이고 영양과 건강을 위한 전통장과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네. 아, 또 보니까 양봉하시는 분과의 교류처럼 지역 주민들과의 협업도 이 허진 씨의 큰 성공의 버팀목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네, 허진 씨는 장 담그는 데 필요한 재료를 모두 강원도 농산물로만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지역 농부들에게는 안정적인 판로가 생기는 거고 또 허진 씨는 또 좋은 재료를 공급받을 수 있고요. 그야말로 이웃끼리 서로 윈윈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단순하게 혼자만 성공하는 게 아니라 상생하면서 다 같이 잘 사는 법을 실천하고 계신 거네요.
네, 앞으로는 음, 전통장으로 지역도 발전시키고요. 또 그동안 축적해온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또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고 나누고 싶은 것이 허진 씨의 꿈이라고 합니다.
네, 내가 만드는 장이 내 자신이다라는 신념으로 자신의 항아리를 하나씩 채워가고 있는 허진 씨. 묵어야 제맛이 나는 장처럼 서두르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꿈을 이뤄가기를 바라겠습니다. 브라보마이라이프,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